자, 반갑습니다. 단타튜브입니다. 2019년 12월 12일, 네, 숭고한 날이네요. 12월 12일, 12.11 사태가 일어났던 날 아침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밤에 이제 글로벌 증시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0.11% 상승으로 조금 마감을 한 모습이에요. 상승으로 마감을 한 모습이고, 21선은 지지하고 있고, 일단 아랫꼬리가 하락폭이 0.29%까지 밀렸다가 또 꼬리를 달고 올라왔던 모습입니다. 재료 자체가 마땅히 없어요. 재료가 없다 보니까 이게 툭툭툭 밀렸던 상황인데, 막판에 들어와서 이제 연방준비제도, 네, 연준에서 기준금리를 동결한다, 내년에도 금리를 올리지 않을 것이라는 방침이 나오면서 일단은 뭐 금리가 올라가게 된다면 주식시장에서 돈이 빠지는 건 당연한 거고요. 네. 금리가 오히려 내려가게 된다면 시장에 돈이 풀리는 건데, 동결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이 강력히 원했던 거는 기준금리 인하해라 라는 엄청난 압박이었는데, 이런 그 연준 의장이, 네, 뭐 이런 압박을, 파월 의장이죠. 파월 의장이 압박을 조금 비켜가면서 그냥 동결 쪽으로 마무리 짓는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일단은. 네. 그러면서 일단 뭐 떨어지지는 않았다라는 거에 조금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얘가 이제 하락 추세가 끝나지는 않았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밑에 구간, 네, 밑에 볼게요. 지금 빨간색 검은색 이탈하고, 네, 이 구간이죠. 이 구간부터 시작돼서 지금 어떤 경우가 나왔느냐, 아직까지 빨간색 검은색은 다시 한번 재돌파가 안 나왔어요. 예, 단기적으로 바닥을 한번 찍어 놓고 횡보세가 조금 나와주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거를 추세를 돌리는 그러한 자리는 안 나왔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은 어떠한 재료도 없는, 예, 미중 무역협상 15일, 네, 15일 날 관세가 부과되느냐 안 되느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부과가 되더라도 이거는 악재가 나오는 거고, 부과가 안 되더라도 재료가 소멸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때부터 한 번 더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떨어지는 폭이 이제 이 구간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이게 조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려야 될 구간이 바로 27,700이다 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거 이탈하게 된다면 다시 한번 27,300 보러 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번 주 오늘하고 내일, 네, 뭐 이번 주 남아있고, 어차피 15일은 일요일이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에 이제 어떻게 움직일지는, 네, 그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월요일 날은, 다음 주 월요일 날은 이걸 좀 끌어올려 놓고, 오늘하고 내일 끌어올려 놓고 차라리 조정을 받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흐름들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 구간은 계속 저항대죠. 27,900포인트에 대한 저항대 돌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역시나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이거 돌파하더라도 상당히 28,055포인트 저항대 있기 때문에, 네, 이 구간을 돌파 못하게 된다면 또 밀리게 돼 있어요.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나스닥 지수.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일단 저항선 또 한번 살짝 걸쳐놨네요. 앞전 구간이랑 비슷하게 걸쳐놨습니다. 걸쳐놓고 나서 지금 얘도 역시나 마찬가지. 빨간선 검사 이탈하고 난 다음에 단기 추세가 중기 추세 이탈한 다음에, 네, 다시 한번 재돌파가 나와줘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러지 못하는 모습. 네, 이렇게 보여진다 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 구간에서 지금 횡보세를 조금 끌어가고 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얘도 다음 주 월요일 날 방향성 한번 나오지 않을까, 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닥스 지수 한번 볼게요. 닥스 지수 끌어올리더라도요, 이 구간이죠. 정확한 저항대입니다. 이 구간 13,160. 네, 돌파 못하고 있어요. 네, 돌파 못하고 있으면서 이 빨간색 검사, 네, 뭐 이격이 상당히 커졌죠. 이거 좁히는데도 시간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네, 횡보세 더 나와줘야 돼요. 하단 구간의 지지라인은 12,960 정도, 이 정도 지지라인 보시게 된다면 위아래 조금 왔다 갔다 하는 이런 박스권 횡보 나오지 않을까, 네. 뭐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요. 이거 한번 지켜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증시 넘어가서 일단 환율 봐야 될 것 같은데, 환율 1190원 딱 지지하고, 이제 지지하고 1200원 근처로 가고 있습니다. 외인들 매도가 안 나오고 싶어도 매도가 나올 수밖에 없는, 예, 이제 환차익을 노릴 수 있는 그런 자리죠. 1200원 넘어가면, 1200원 근처부터 1200원 넘어가게 된다면 외인들 매도 또 한번 쏟아질 겁니다. 이거 예, 큰일이에요. 이거 환율 이렇게 올라가면 안 됐었는데 환율 이렇게 올라가서 조금 큰일이다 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제 소망으로는 1200원 선 근처까지 갔다가 이제 쭉 밀려야지, 환율 차트로 보자면 여기에서부터 이제 헤드앤숄더 패턴 한번 그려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1200원 선 근처까지 갔다가 밀려버리는 게 차라리 조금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자면 지수의 상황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비슷한 상황들, 이런 상황들 나와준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환율이랑 조금 민감하게 움직일 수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코스피 지수 한번 볼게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어제는 좀 나쁘지도 않았어요. 네? 어제는 나쁘지가 않았죠. 어제 같은 경우는 이 추세 저항대, 이 추세 저항대를 아이고, 일단 딱 놓고, 이 추세 저항대죠. 이 추세 저항대 이거를 돌파를 했어요. 예, 어제 딱 걸려 있다가 시가 갭으로 뛰었죠. 0.01. 거의 갭은 아니었는데 일단은 띄우고 나서 어떻게 나왔느냐, 조정을 받더라도 이 추세 저항대를 이탈하는 그런 움직임은 안 나왔다는 거예요. 안 나왔다는 겁니다. <coughs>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 이제는 지지라인 자체가 완벽하게 2090포인트, 네, 이렇게 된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21선 돌파를 못했습니다. 어제 딱 21선까지 끌어올리다가 윗꼬리를 달고 넘어져 버렸어요. 네, 넘어져 버렸다는 표현이 맞을까?
다행스럽게 빨간색 검은색 이제 막 돌파를 했습니다. 예, 다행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21선 저항대 이거 돌파하더라도 2110포인트에 대한 저항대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게 조금 어떻게 될지 봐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중요한 게 하나가 네마녀의 날, 선물옵션 동시만기일이에요. 12월 달이죠. 네. 3, 6, 9, 12. 네, 이렇게 분기별로 네마녀의 날이 있는데 12월 달 정확하게 선물옵션 동시만기일입니다. 오늘이요. 12월 두 번째 목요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만기를 앞두고 나서 끌어올렸다는 거는 오늘 장에 엄청나게 또 한번 하락으로 진행을 할 수도 있다라는 표현이 될 수도 있어요. 오늘 이게 딱히 올라갈 수 있는 재료가 없잖아요, 지금 상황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걸 한번 끌어내려버릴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정을 받더라도 2090은 정확하게 지지를 받아줘야 되는 이러한 자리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구간 살짝 돌파를 했다고 하더라도 오늘장이 밀려버리게 된다면 이거 다시 한번 내려가 버려요. 요렇게. 하락폭으로 요렇게 내려가 버릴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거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장에는 그냥 만기일도 아니고 그냥 옵션 만기일도 아니고 선물옵션 동시만기일이기 때문에 위아래 롤러코스터 상당히 심하게 나올 수 있어. 어제장에서 지루하게 움직였단 말이에요, 시장이. 그렇다면 오늘 상당히 흔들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매매하시는 분들은 비중을 조금이라도 줄여서 매매를 하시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이거 21선 저항에서 밀어버린다면 음봉으로 쫙 이렇게 밀어버릴 수도 있거든요. 이게 우려가 되는 게 이런 자리들이에요. 이런 자리들. 이게 우려가 되는 거예요. 일단은 나쁘지도 않게 시그널 자체는 나쁘지도 않게 돌파를 해놓고 지금 앞전 구간에서 한번 밀었던 게 끌어올려놓고 21선 아래에 있다는 게 차라리 돌파를 해버렸으면 괜찮았을 건데 나쁘지는 않은 시그널인데 조심하셔야 되는 그런 자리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90포인트 이 지지라인 이거 기억을 하시고 이거 여기까지 조정을 받더라도 밀리면 안 된다. 이 사실을 조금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코스닥 한번 볼게요. 네. 코스닥도 어제 같은 경우가 지금 보시게 된다면 11선을 돌파를 어제는 딱 못했어요. 정확하게 못해놓고 오늘 시가가 이제 돌파를 해놓는 이러한 상황인데, 이거 이제 오늘 장에서 끌어올린다면 빨간색 검은색 돌파하겠죠. 그렇게 된다면 뭐냐, 지금 추세적으로 딱 오늘 장에 코스피보다 하루 늦네요. 코스닥이. 예. 하루 늦는데 이거 조금 끌어올리는 자리도 나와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아니 만기일이야 하필 오늘. 예, 이게 조금 아쉽지 않느냐, 만기일인 게. 얘도 마찬가지로 조정을 받더라도 624포인트 이제 이거 배수의 진이에요. 빼도 박도 못해요. 여기 지켜야 돼요. 이제 끌어올릴 거면 624 아무리 조정받아도. 예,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네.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구글 플레이스토어랑 애플 앱스토어 둘 다 런칭이 되어 있습니다. 네, 공짜로 받을 수 있어요. 돈 드는 거 아니에요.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다운 받으시고요. 단타 포착에 들어가시면 제 계속적으로 뭐 수익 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는 압타바이오, 네, 단타로 압타바이오 수익 실현을 했고 <coughs> 그저께는 두 종목이죠. 넥스트아이랑 티움바이오, 네, 두 종목 수익 실현했고 이쪽으로 수익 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9일날 월요일날로 손절 하나 했어요. 뭐 저도 손절을 합니다. 근데 뭐 금요일날 두 종목 수익 실현했고 목요일날 두 종목 수익 실현했고 그게 수익 실현입니다. 네. 자, 시장 이슈에 들어가시면 시황 자료들 이런 식으로 수급 자료들, 네, 어제 뭐 3시까지 외인들 매도로 들어갔죠. 기관들이 받쳐갔는데 반대로 코스닥은 외인들 매수로 들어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수급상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고수비급에서 여러분들께서 알아야 되는 지식들, 네, 단타 매매 기법들 올려드리니까 이거 참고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다운받으시면 네, 도움 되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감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모두 다 눌러주신다면 네, 계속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